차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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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차볼게요의 박재민입니다. 드디어 박재민이 차 리뷰 유튜브를 개설했습니다. 호호호호호. 차볼게요. 자, 알고 계시겠지만은 박재민은 아빠입니다. 아빠의 마음으로 차를 리뷰해 드릴 텐데, 특히나 박재민은 지독한 벤츠빠, 신실한 벤츠빠, 아주 독실한 벤츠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검정색 건물 외관에 저 별 하나, 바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플래그십 SUV GLS 오백팔십을 소개해드립니다. 사실 박재민이 평생 타본 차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차 일 위를 꼽으라고 하면은 이 차는 아닙니다. <laughs> 제가 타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차는 에스엘 육십삼 에이엠지. 그 압도적인 일 위. 눈물을 머금고 그 차를 보내고 제가 입양한 녀석이 바로 지금 제가 타고 있는 GLS 오백십 엑스 백육십육 버전입니다. 아, 이 지엘에스 제가 정말 사랑하는 애마인데 여기 이 녀석은 이제 숫자도 달라졌어요. GLS 오백팔십 너무 많이 달라졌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차랑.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수는 없고 전문가를 한번 모셔서 이분께 도대체 뭐가 달라진 건지, 이 녀석은 대체 얼마나 좋아진 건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딜러님 나와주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저는 벤츠 모터원 일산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있는 차한울 대리라고 하고요. 그냥 독삼사 티비 말 그대로 벤츠, 비엠더블유, 아우디 딜러들이 모여서 영상 제작하는 네, 그런 채널 하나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오늘은 독삼사 중에서 이제 메르세데스 벤츠의 플래그십 SUV 이 지엘에스 시리즈를 살펴볼 건데, 제가 지금 저희 두 아이를 태우고 다니는 차가 바로 GLS 오백십 엑스 백육십육 이천십육 년식 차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때에 비하면 지금 뭐가 많이 달라졌어요. 일단 이 그릴이 이게 지금 네 개 병장.
네, <laughs> 병장.
제가 지금 일병이거든요.
기존에 이제 조금 단조로웠던 그릴에서 병장, 네, 병장 <laughs> 그릴로 바뀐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개뼈다귀 에디션이라는.
그러니까 요게 요게 좀 그 느낌이 있어요. 뭔가 커뮤니티에서는 사실 뭐 뼈다구 에디션이다, 싸늘하다 이런 말들도 좀 있었어요. 없진 않았습니다.
네, 저도 봤습니다.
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에스유브이는 조금 단단하고 웅장한 그런 맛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치, 그치. 맞아요. 사실은 요 지엘에스에 들어가는 어떤 플래그십 요 그릴이 다른 차에도 좀 많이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벤츠 SUV 패밀리 룩으로 아마 가져갈 생각으로 지금 현재는 지엘비, 네, 지엘비 차량의 이제 동일한 디자인의 그릴이
음, 음. 그렇죠. 뭔가 지엘에스 탔는데 사이즈가 작은 지엘비에도 있으면 반갑긴 하지만은 뭔가 지엘에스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약간 아, 내, 그죠.
기분 나쁘죠.
내 차에만 있는 그릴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느낌 들 수는 있죠.
네, 네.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지엘비를 타는 분들은, 네.
어, 그렇죠.
지엘비는 타는 분들은 어, 지엘에스 그릴이네?
어, 그렇죠.
어, 좋아할 수도 있는.
이제 에스엔에스에 앞코만 이제 찍어가지고 올리는 거지. <laughs> 사진 찍어가지고 해시태그는 메르세데스 벤츠 여기까지 올리는 거야. <laughs> 자, 이게, 이게 또 지엘에스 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휠이 에이엠지
에이엠지 보시면은 공식 명칭이 이제 twin spoke wheel.
어.
네, 그 five twin spoke wheel이라서 스포크가 이제 두 줄로 나눠져 가지고, 그리고 사이즈가 이십삼 인치, 네, 이십삼 인치 휠이 똑같이 들어가서 거대한 차체에 잘 어울리는 휠이지 않나.
이십삼 인치. 아, 이제 또 옆태를 보면은 아, 좋다. 이 요게 되게 중요해요. 에스유브이를 탈 때 특히나 이게 차체가 높을 때는 여기 밟을 수 있는 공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저희 애도 요게 없으면은 차에 타지를 못해요.
아, 성인 남자도 좀 힘들어요.
너무 차가 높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근데 사실 저는 그런 게 있어요. 발판이 좀 너무 작지 않나? 라는 생각했어요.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어요?
지금 뭐 까는 거예요?
아니, 딴 게 아니라 벤츠뿐만 아니라 모든 제조사가 마찬가지야.
<laughs> 제가 지엘에스 타보니까 주차장 공간이 좀 좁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면 문을 요만큼밖에 못 열 때가 있어.
네.
그때 요게, 요 발판이 진짜 엄청 도움돼요. 아, 저, 저, 한번 보여드릴까? 어떻게 내리냐면요, 이렇게 있다가 아우, 이 옆차 문 꼭 하면 안 되는데 아우, 그럼 받치고 위에를 잡고 이렇게 내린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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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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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으면 안 돼. 이거 없으면 안 돼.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벤츠는 다 이유가 있다. 벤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 이어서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은, 운전석 도어 열어보면은 사이드미러 아래에서 이제 프로젝션 빔이 나오고, 도어 아래에서는 이제 동적 라이트 보시면은 별이 움직이죠.
네. 네, 네. 음. 네, 네. 오, 그러네.
네. 그래서 차를 탈 때 이 차가 나를 반겨주는구나.
어, 들려요? 아빠, 아빠 어서 오세요. 라고 들려요? 사줘, 사줘, 사줄까?
네.
형수님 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우야, 여보 미안해. 저희 이제 컨셉을 지금 잡아가고 있는 게 네. 일단은 이 열 중심.
이 열 중심.
어, 왜냐하면은 어, 저희 채널은 이제 아빠의 입장에서 우리 아이가 탈 공간을 아빠가 대신 체험해준다.
그렇죠.
그럼 여기에 지금 카시트 체험은 어떨 것 같아요?
카시트 채워볼까?
형 지금 체험볼까요?
채워봐야지.
아까 가져왔잖아요, 우리.
카시트는 좀 채워봐야지. 야, 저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는 저희는 뭐, 뭐 이 열 뭐 이게 막 입으로 털고 이게 아닙니다. 저희는 카시트를 직접 꼽습니다. 무슨 카시트를? 내 딸이 타는 그 카시트를 꼽습니다. 딱, 딱 기다려요. 딱 기다려요.
진짜 가져왔어요. 저 직접 쓰는 거.
자, 이거 일단은 아이소픽스 여기 열고 끝. 뭐야? <laughs> 이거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남는데?
아, 그래요?
어, 어, 이거 생각보다 많이 남는데?
그 정도예요?
이게 사실 아이들이 카시트 탔을 때 제일 불편한 한 가지가 뭐냐면은 요 앞좌석 여기에 발이 찡기는 거예요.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처럼 애들 다리가 아파. 이게 계속 다리가 계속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데 여기는 충분히 다리를 펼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는 특히나 카시트를 두 개 꽂기 때문에 사실 보호자가 한 명이 여기 가운데 껴야 될 수도 있어요.
너무 힘들겠다.
너무 힘들지. 솔직히 얘기하면은 양옆으로는 조금 쉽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삼 열을 이용할 수는 있으니까 삼 열 가볼까요?
삼 열 가볼까요?
삼 열 타봅시다. 야, 오늘 한번 털어본다. 어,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왜 안 접혀? 아, 이렇게 되는구나.
이렇게 삼 열 탈 수 있게.
아니, 제 차는 폴딩이 돼요. 여기 만지면은 난 폴딩 될 걸 생각했는데 갑자기 올라가가지고 깜짝 놀랐네. 아, 삼 열이 삼 열이 조금 좁네. 이 열을 앞으로 당겨야겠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 하나 태우고 여기 하나 또 태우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아, 아, 그렇게 해서 앞뒤로 애를 관리할 수 있겠네.
그렇죠. 아예 요거는 그냥 이렇게 접어놓고 다녀도 되고. 어. 요거는 접어놓고 다니면 안전상의 문제가 있나요?
아, 전혀 문제 없어요.
문제 없죠. 이거 왜냐면 이게 고정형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간성뿐만 아니라 들어가는 옵션들, 옵션들도 S클래스 버금가는, 네, 버금가는 옵션들, 예를 들어서 뭐 공조장치 엄청 많아요.
음. 네. 아. 네.
여기 가운데부터 해서 B필러, 여기 옆에 부분, 그다음 여기 위에 이렇게 총 세 개 독립적으로 여기 가운데 터치패드에서 조절을 하실 수 있는 거고, 파노라마 선루프 조절도 뒤에서, 네, 뒤에서.
어. 어, 그렇구나. 네. 이 열에서 할 수 있어요. 아, 리어.
뒤태 보세요.
요게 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이제 제 차 버전하고 요 리어 램프의 개수랑 모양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아, 네네네. 네, 이게 원래는 이렇게 가로로 두 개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었어요.
두 개가.
네, 두 개가. 근데 이렇게 세 개로 지금 페이스리프트 되는 모델에 나오고 있고, 후면 보시면은 크롬 장식이 많이 들어갔어요.
네. 아, 그래요?
네, 여기 아래 하단 범퍼에도 들어가는데 벤츠는 크롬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 아, 아끼지 않죠.
네, 아끼지 않아요. 특히 이런 플래그십 세단이나 SUV, 네, 그 크롬 넣으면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럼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런 거를 아끼지 않는.
근데 요즘에 이렇게 사람들이 크롬 죽이기 많이 하잖아요, 신차에다가.
왜 그러죠?
아니, 크롬이 너무 올드해 보인다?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가 본데 어때요, 형은?
아. 아, 근데 사실은 지엘에스 정도 되면은 크롬을 아낌없이 써야 돼요. 그렇죠. 플래그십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조금 다른 어떤 뭐 중형 세단이나 중형 SUV 정도면 크롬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 뭔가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약간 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아빠 차가 보고
근데 지엘에스 정도 되면은 사실 크롬이 아낌없이 들어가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왜냐면은 이 위에는 없으니까. 뭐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정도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거기도 크롬이 아주 휘황찬란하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이 S란 단어에는 크롬이 어울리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아, 너무 갔나?
<laughs> 맞는 말씀이세요.
<laughs> 트렁크도 한번 그러면 열어보겠습니다. 아, 오토로 열리고 삼 열이 지금 누워있네요.
네, 삼 열이 지금 폴딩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버튼으로 자동으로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고,
네. 오, 잠깐만요. 난 지금 삼 열 하려고 했는데 이 열도
올라오는데 여유 공간이 필요하니까 저절로 이 열을 앞으로 좀 당겨주는 거죠.
아, 그렇구나.
에스유브이 칠 인승 삼 열을 다 피면 이 정도 공간이 나오기가 사실 힘들거든요.
아니 잠깐만요. 제가
충분하죠.
아니, 아니 들어갈 수 있어.
충분하진 않죠.
나, 나 차박해도 돼요 여기서. Nope.
어, 카메라 돌아가는 거 봐요. 어, 카메라 돌아가는 거 봐요. 잘못했다고.
어? <laughs> 카메라, 카메라 왜 돌아가? 와, 근데 아니 정말로 성인 남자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삼 열을 펼쳤는데도 이 정도.
카메라를 펼쳤는데도. 잠깐만, 내가 지금 이쪽에서 양쪽을 올렸거든요. 근데 이쪽에 버튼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버튼은 무슨 버튼이지? 오! 야, 이거 한 번에 되는데? <laughs> 어.
풀 플랫이? 아, 그러네?
네.
와, 야. <laughs> 야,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 와, 그리고 지금 다 눕혀놓으니까 화물차, 화물차.
네, 트렁크 공간 얘기할 때 어, 골프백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잖아요.
아, 그렇죠.
이거는 몇 개 정도가 들어가요?
이게 사실 제가 테스트를 해보지는 않았는데, 네, 대략적으로 폴딩했을 때는 하, 한 대여섯 개는 실리지 않을까요?
대략. 딜러님이 골프백 몇 개인지 잘 모른다 해서 골프백 말고 한번 유모차로 얘기해볼까요?
어. 여기에 유모차를 어, 쌓아둔다. 세 개?
그냥 편하게 하나 정도 넣을 수 있는.
어우, 한두 개 정도는 편하게 들어가고, 제가 이제 골프를 안 치기 때문에 기준을 잘 모르겠지만 골프백도 충분히 한 팀 정도의 골프백은 충분히 수납 가능한 정도의 어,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출발을 합니다. 근데 이 열을 일단 딱 타니까 확실히 아까 실내에서 봤을 때보다 개방감이 진짜 좋다.
음.
이 열은 확실히 썬루프의 개방감이 엄청나게 커요.
개방감 좋고 이 시트 포지션 위치가 그 지엘에스 차량 크기에 비해서 조금 낮게 설계가 됐어요.
네. 음. 아, 그런 느낌이 좀 있네.
네, 그렇죠.
그게 또 중요해요. 카시트를 채우면은 아이의 전고가 올라가요. 한 뭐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올라가거든요.
음.
그러니까 꽤 아이의 포지션이 높지.
어.
근데 그때 차의 뒷시트마저 높아버린다 하면 사실 이렇게 지금 저희가 코너를 가고 있는데 코너 같은 데서는 아이가 막 휘청휘청할 수밖에 없거든.
음.
근데 그게 아니라 뒷좌석이 어느 정도 낮아 있는 상태에서 카시트까지 결속을 시킨다. 저는 굉장히 이 열의 아이를 태우기에는 되게 좋은 포지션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일 열에 탔습니다. 일 열을 탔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 열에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요. 비 슈퍼스크린.
아, 비 슈퍼스크린.
네, 그러니까 슈퍼스크린이 요즘 뭐 메르세데스 벤츠의 주력 상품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는 이 물리 버튼이 여전히 왜 운전하다가 사실 보면은 어디 누르고 있는지 알아야 되거든.
음, 네네. 음.
<laughs> 물리 버튼이 아니라 화면 버튼을 슈퍼스크린은 팔이 안 닿아. 어, 팔이 좀 안 닿고 좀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아, 그러시겠다.
그래서 저는 약간 여전히 이런 물리 버튼을 좋아하는데, 아, 이런 부분이 전, 아, 야, 대차.
네네네. <laughs>
저, 아까 좀 거리감이 있었는데 붙, 붙었네요.
네.
대차 어때요? <laughs> 저는 어차피 똑같은 차를 몰고 있으니까.
네.
다만 차이를 좀 말씀드리면은 소리가 이게 훨씬 더 베이스 음이, 엔진음이 훨씬 좋네요.
음. 브이 팔 기통.
팔 기통 몇 씨씨인가요?
네, 팔 기통 엔진 사천 씨씨.
사천 씨씨.
네, 사천 씨씨가 들어갔으니까.
아, 약간 downsizing이 계속 되고 있네요.
네.
오팔공이지만은
네네네. 이전 이제 모델 대비해서 마일드 하이브리드 들어가서 마력이 업그레이드가 됐고 오백오십칠 마력 나오고.
이게 몇 마력 나와요? 오백오십칠?
네.
야, 이거 힘 좋구나.
네, 힘이 엄청 좋아졌어요.
이 차를 타봤으니까 총평.
어. 성장했잖아요, 이 친구.
네.
병장으로.
병장. <laughs>
커지고 넓어지고, 하지만 차체가 굼뜨냐? 훨씬 부드러워지고 진동과 소음 면에서도 굉장히 개선이 많이 됐고.
음.
잘 컸다.
<laughs> 잘 컸다.
아, 진급 잘했다.
네.
이 친구는 진급을 시켜 마땅하다. 자, 오늘 어쨌거나 모터원 일산전시장의 차한울 대리님과 하루 종일 이 차를 타봤는데 이 차를 딜러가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지엘에스 오팔공은 모든 아빠들의 <laughs> 원업이다.
네. 아! 야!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저희 차볼게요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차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차볼게요와 함께하는 차한울 대리님, 다음 차는 과연 무슨 차가 될지 여러분 댓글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뭐 조, 조댓구알 좋아요와 댓글과 구독과 알림 많은 참여를 부탁을 드리면서 저희가 차볼게요 하면은 한번 차볼게요.
구독.
이게 첫 타라서 되게 중요해요.
아, 네.
차볼게요.